안녕하세요. 손성수 목사입니다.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유튜브 채널 첫 번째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순서상으로는 두 번째 이야기를 다루어야 되는데 다섯 번째 이야기를 먼저 다루겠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어, 전단을 나누는 순서가 다섯 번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이야기는 어, 시간이 되는 대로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야기의 주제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용서하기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주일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평일날 일터에서 빛과 소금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죄를 미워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지만 사람은 용납하고 용서해야 됩니다. 따귀를 맞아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는 군대에 있을 때 두 번이나 따귀를 맞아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학사장교로 어, 소위로 임관해서 어, 해안 초소정으로 역할을 할 때의 이야기인데요. 계원으로부터 중대장님이 훈련생들의 교통비를 횡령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 당시 제가 선임 소대장이었기 때문에 다른 후배 소대장들과 논의한 이후에 중대장님을 찾아뵙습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있으면 공범자로 몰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이야기가 들리는데 어떻게 된 겁니까? 소대, 소대장들을 인솔해서 중대장님께 말씀을 드렸는데 중대장님이 따귀를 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 이렇게 나오시면 원치 않지만 어쩔 수 없이 예, 대대장님 또 헌병대 명령 계통을 밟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중대장님은 보직 해임 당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어, 목사인 거를 아셨기 때문에 예, 같이 어, 신앙에 대해서 또 믿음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면서 또 따뜻하게 위로해드리면서 어, 기도해드린 이후에 그분이 어, 헌병대에 잡혀 들어가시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일터에서 어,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사랑하고 용납하는 그것이 일터교회의 모습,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죄의 징계에서 구원하십니다. 스가랴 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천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을린 나무가 아니냐 하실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감찰하실진대 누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유하시기 때문에, 용서하시기 때문에 우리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신다. 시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런 것처럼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께서 그 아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죄값을 치르게 하심으로 우리에게 용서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죄에서 회개하고 떠나야 되겠죠. 두 번째 읽겠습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이 우리를 죄의 영향력에서 구원하십니다. 여호수아가 더러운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더러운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죄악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네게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곧 정결한 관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우리의 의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주님의 은혜로 우리로 아름다운 옷을 입히시고 정결한 관을 씌우십니다. 주님의 선하심이 우리로 회개케 하시고 의로 인도하시는 것이죠. 이런 것처럼 우리 일터에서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사랑하고 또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용서하고 용납하는 사례를 보시게 되면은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여순 순천 반란 사건 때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주님 말씀 순종하기 위해서 목숨을 구하고 양아들로 삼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돌아가셨을 때 제일 서럽게 울었던 아들이 이 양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 그가 어, 변화됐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들이 어, 목사님으로 주님 앞에 헌신했다는 어, 케이비에스 다큐멘터리를 어, 볼 수 있었는데요. 사랑이 능력이고 용서가 능력입니다. 특별히 일터교회의 무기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사랑하고 용서하는, 거기에 무기가 있습니다. 코칭 질문을 하겠습니다. 일터에서 자신과 이웃의 죄는 미워하되 자신과 이웃을 용납하시는 주님의 긍휼하심을 체험하십니까? 이웃의 죄만 지적하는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땅히 해야 될 일은 아니죠. 먼저 우리 자신 안에 있는 죄를 미워하고 회개하고 주님의 선하심으로 회개케 하시는 주님의 긍휼하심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이웃도 죄를 어, 회개하도록 온유함으로 사랑으로 바로 잡고 용서하는 그것이 일터교회의 무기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일터에서 주님의 선하심으로 회개케 하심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널리 용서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거룩하신 분이심으로 죄는 미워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와 같은 정의와 사랑의 어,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있을 때 일터교회가 사회를 변혁시키는, 그래서 많은 분들을 예수님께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교회가 죄를 미워하는 부분을 잃어버렸을 때 땅에 밟히는 소금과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 밟히는 교회 크리스찬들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죄를 미워하는 어, 양선의 마음을 지킬 뿐만 아니라 용서하고 사랑하고 용납하는 자비의 마음 동시에 가질 수 있으므로 세상의 소망이 되는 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어, 우리 일터교회의 비전을 나누는 모든 어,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무엇보다 우리가 죄를 미워하되 주님의 선하심으로 회개케 하시고 긍휼하심으로 회개케 하시는 주님의 은총을 우리 자신이 경험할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이웃들도 죄를 미워하고 어, 주님의 선하심을 경험해서 회개케 하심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일터교회의 무기로 이와 같은 용서를 허락하신 주님께서 어, 용서를 통해서 손양원 목사님처럼 많은 신앙의 선배들처럼 사랑을 실천함으로 주님의 빛과 소금 역할을 주일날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평일날 일터에서 감당하실 하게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주 반갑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